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회오리 예초기 나이론줄 끈 뭉치로 이런 예초기에 부착하는 건데요. 예초기에 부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예초기 지금 이 부분을 기어 뭉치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. 먼저 이 부분에 너트를 풀어내십니다. 이렇게 돌려서 풀어내시고요. 그리고 이거를 종재기 또는 뭐 종발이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 요거를 빼내십시오. 그리고 이 부분을 만주 또는 아답터라고 하는데요. 요거를 윗부분, 이것을 아랫부분이라고 합니다. 아랫부분은 그냥 결합해 두시고요. 다음은 이 예초기 끝날 뭉치 회오리를 결합하는 방법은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나사가 보이시죠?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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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서 결합하시면 됩니다. 네. 이렇게 꼭 조이시면 됩니다. 조이신 다음 기어뭉치 뒤쪽에 홀 부분에 이런 육각렌치 같은 고정물을 넣으신 후 뒤쪽에 딱 걸린 상태에서 꾹 최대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.